안녕하세요.
손석TV의 손.
데니스입니다. 네, 오늘은 댓글에 보니까 무한의 계단 해주라고 한 사람이 있더라고. 그래서 한번 깔아봤습니다.
네.
네, 제가 이거 예전에 한번 해봤습니다. 이거. 근데 유튜브는 안 찍었는데, 네, 저 좀 중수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아, 잠깐만. 잘못 눌렸어.
<laughs> 너무 늦게 해도 안 되죠, 이거는.
네, 늦게 해도 안 됩니다. 끝까지 올라갑시다. 100까지 오늘은 도전은,
100까지입니까? 약간 중수가 아니라 하수의 느낌인데요. <laughs> 요즘 안 했더니 좀 실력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아니. 요즘에 안 했습니다, 저. 자, 이거.
네.
1000개를 올라가면 이 스킨을 줍니다. 스킨 아니면 다른 거를. 자, 펫. 펫은 이거 물을 주고요. 요즘 많이 생겼네요. 이것도 많이 생겼네. 자, 더
똥.
자, 아니, 잘못 눌렀어. 자, 가보겠습니다. 이거 코인을 또 먹어야 돼요. 맞아. 요즘에 안 해갖고. 생각보다 어려운 게임이가, 이거는. 이거 왜 그렇게 어렵냐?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아니, 저거 먹고 싶은데.
저거 뭐야?
몰라요. 무한의 계단 안 해봤, 아니, 많이 안 했습니다.
아까 중수라고 했지 않습니까? <laughs>
갑니다.
최고 몇 가지 가봤습니까?
한 300 정도?
오. 자세를 바르게 해야 좀 잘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도전은 무엇이냐면 100입니다.
네. 네.
못 깰 수도 있어요. 저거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테네 그거다. 벌써 올라왔네. 네. 네, 오늘 도전 좀 쉽게 깰 수 있겠는데요? 아! 아! 92!
아!
1000까지 못 가겠나? 아! 20. 어? 어?
보너스. 보너스.
이거 또 광고 나오는 거 아니야? 아, 광고!
혹시
잠깐만. 어떡하지?
둘렀으니까 봐야지 뭐.
이거 나 저작권 걸릴까 두려운데? 됐다.
아니야.
아, 갑니다. 최대한 빨리 가졌습니다. 최대한 빨리 복구해야 돼요. 아! 아, 80, 아니, 69. 아! 지금 미션 300, 1000까지 가려면,
아!
아!
집중력이 좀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됐습니다. 이거 나중에 이렇게 하면 돼요. 보세요. 이 미션을 그냥 계속 최대한 100까지 올리면 많이 해질까 한 100번은 10번만 하면 돼요. 54. 괜찮습니다. 이건 안 괜찮습니다. 가자. 뭐, 생각보다 재밌네요. 어, 깼나? 와, 깼다. 이거 스킨 좀 바꿀 수 있는데 너무 비싸네요. 돈만 계속 모으면 나중에 금돼지 살 수 있거든요. 돈. 와, 감사합니다. 어, 아니, <laughs> 잠깐만. 아, 아니.
중수의 실력은 어디 갔습니까? 지금 나오나요? 중수의 실력이?
나 저, 땀나요, 이거. 식은땀이 흘려. 아, 이거를.
설마 선풍기를.
자, 이거 마지막만 하고 이제 마치겠습니다. 너무 어렵네요. 자, 그래도 재밌습니다. 요즘, 이것도 많이 있네요. 자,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자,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안녕.
음.